유럽 고급차 시장의 지형이 근본적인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중국 전기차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한때 기술력과 품질 면에서 서방 브랜드에 크게 뒤처진다고 여겨졌던 중국 자동차 산업은 이제 첨단 전기차 기술과 감각적인 디자인, 그리고 강력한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BMW, 메르세데스 벤츠, 포르쉐 같은 유럽 프리미엄 브랜드의 핵심 시장에 본격적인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비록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2024년 중국산 배터리 전기차 BEV에 최대 45%의 관세를 부과하며 견제에 나섰지만 이는 중국 기업들의 유럽 진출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차토 다이내믹스의 통계에 따르면 2025년 기준으로 유럽 내에서 중국 브랜드 전기차의 시장 점유율은 7.6%로 상승했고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94% 증가해 30만 대를 돌파하며 오히려 가속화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순한 대중 모델이 아니라 프리미엄급 모델의 성장세가 두드러진다는 점은 업계에 중요한 시사점을 던집니다. 중국 완성차 기업들이 이처럼 유럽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입하고 있는 데에는 중국 내 자동차 산업이 안고 있는 구조적 문제, 특히 생산 과잉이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알릭스 파트너스의 분석에 따르면 현재 중국 공장들은 국내 수요의 2배 규모의 차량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시장 내 치열한 가격 경쟁과 마진 축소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반면 유럽을 포함한 서방 시장에서는 같은 제품이라도 두세 배 가격에 판매할 수 있고 소비자들의 전기차 수요도 점차 확대되고 있어 중국 기업들로선 충분한 진출 동기를 갖고 있는 셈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BYD, 샤오펑, 덴자, 지리자동차의 지커, 그리고 샤오미 SU7 등 중국의 유망한 EV 브랜드들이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으며 이들은 가격뿐만 아니라 기술적 우위, 내장 사양, 주행거리, 충전 속도 등 전방위적 경쟁력을 내세워 기존 유럽 브랜드들과의 정면 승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BYD 일부 하이브리드 차량은 1회 충전으로 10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덴자의 고급형 모델은 wraparound 스크린, floating 디스플레이, AI 기반 차량 관리 기능 등으로 프리미엄 감성을 소비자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브랜드들은 단순한 수출에 그치지 않고 현지화 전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BYD는 2028년부터 유럽 시장에 공급되는 차량을 모두 유럽 현지에서 생산할 계획을 밝힌 바 있으며 샤오미 또한 유럽에 별도의 R&D 센터를 설립해 현지인 채용 및 지역 맞춤형 제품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관세 문제를 회피하는 동시에 유럽 소비자들의 감성과 취향을 공략하는 데 효과적인 접근법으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유럽 자동차 업계 역시 반격에 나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랜 브랜드 역사와 소비자 신뢰, 그리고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브랜드 헤리티지를 무기로 내세우며 여전히 시장 내에서 프리미엄 이미지를 공고히 하고자 합니다. 실제로 맥킨지의 조사에 따르면 고급차 구매자의 90% 이상이 브랜드의 역사와 전통을 구매 결정에 있어 중요하게 고려한다고 답했으며 이는 여전히 유럽 브랜드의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의 조짐은 중국 내에서 이미 확인되고 있습니다.
번스타인의 보고서에 따르면 2025년 8월까지 중국 내 프리미엄 브랜드 판매는 19개월 연속 감소세를 보였고, 포르쉐는 전년 대비 28%, BMW는 16%, 메르세데스는 14%의 판매 감소를 기록하며 고전하고 있는 반면 중국 브랜드는 25%의 판매 증가를 기록하며 시장 판도를 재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AITO와 시즈 같은 브랜드는 중국 내 50만 위안 이상 고급 전기차 판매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이미 시장을 장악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중국의 성장세가 유럽 시장에서도 반복될 가능성은 결코 낮지 않습니다. 물론 유럽 정치권이 중국 브랜드의 시장 확대를 견제하기 위한 추가적인 무역 장벽을 도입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관세 인상, 최저가격제, 수입 쿼터, connected car 관련 보안 규제 등 다양한 방식이 검토될 수 있으며 이는 단기적으로 중국 기업의 확장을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기업들은 이미 현지 생산을 통한 회피 전략과 유연한 적응력을 갖추고 있어 완전한 차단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중국 전기차 브랜드들이 유럽 프리미엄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을지 여부는 단지 가격이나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브랜드 이미지, 소비자 경험, 정책 대응 능력 등 다차원적인 요소가 얽혀있는 복합적 싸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점은 유럽 자동차 시장이 과거와 같은 일방적 우위를 유지하기 어려운 전환기에 접어들었다는 사실이며, 이제는 유럽 브랜드들도 더 이상 역사만으로는 생존을 장담할 수 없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